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대방 열린 고시학원에서 간호사 국가고시 아동간호학 강의를 맡고 있는 오정화입니다. 여러분들이 학교에서 공부하셨을 때 아동간호학은 어떠셨어요? 쉬운 과목이었어요? 어려운 과목이었어요? 아직은? <laughs> 여기 혹시 결혼하신 분 있으시죠? 네, 결혼하신 분들은 육아 과정을 통해서 아동이 좀 쉽게 다가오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아직은 미혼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아직은 육아 경험이 없어서 어려울 수도 있지만 어, 국가고시 과목 중에서 그래도 점수를 쉽게 얻을 수 있는 과목은 아동간호학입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는 과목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아동간호학 국가고시 문항수는 몇 문제죠? 서른다섯 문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예상 출제 문항수라고 하는 유인물을 받으셨을 겁니다. 거기에서 보면 가장 많이 출제되는 챕터가 어디라고 생각하세요? 그렇죠. 성장 발달이 거의 열 문제에서 열세 문제고요. 그 다음에 신생아기가 평균 다섯 문제, 고위험 신생아가 다섯 문제죠. 그럼 벌써 여기서 스무 문제 가까이 문제가 나오죠. 그러면 여기만 충분히 정리를 잘 해도 아동간호학은 크게 문제가 없다는 이야기예요. 물론 영아기, 유아기, 학령전기, 학령기, 청소년기 문제 수도 기본적인 문항수는 있지만 다른 파트에 비해서 성장 발달, 신생아, 고위험 신생아 정도 굉장히 출제 빈도수가 높죠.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꼼꼼히 정리를 잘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성장 발달이 그만큼 비난 빈도수가 높은 반면에 외워야 할 게 굉장히 많은 부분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의 노력이 여기에서도 빛을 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동간호학 강의는 총 스물네 시간 강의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다른 기본서와 마찬가지로 제 강의는 핵심 개념, 핵심 문제 중심으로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 개념부터 먼저 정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관련 문제들을 풀어보는 방법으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시험이 아직은 여유가 좀 있으시죠? 그쵸? 여러분이 집에 아마 여러 출판사 문제집들을 가지고 있을 건데요. 그거는 지금 책꽂이에 다시 그냥 꽂아 놓으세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본 개념이 정리되지 않은 상태에서 문제에만 올인하시는 분들을 봤어요. 또 시험 날짜가 다가오면 자꾸 틀리니까 어때요? 문제만 외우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에서 한 몇 자만 바꿔도요. 바로 문제를 외워버리니까 그 다음에 제가 또 문제를 바꿔서 내잖아요. 똑같은 개념을 물어보는 문제인데 바로 오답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지금은 아직은 시간적인 여유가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은 뭐부터 한다?
기본 개념부터 확실하게 잡고 시작하는 게 훨씬 좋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랑 여러분들 방학 동안 열심히 기본 개념을 정리해 주시기를 바라겠고요. 중요한 건 예습이에요? 복습이에요? 복습이에요. 물론 지금 수업 시간에 제가 부르는 거, 별표하라는 거, 그거 따라오기도 바쁘고요. 또 내용을 스킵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찾는 것도 바빠요. 그죠? 그러면 아무 생각이 안 나요. 반드시 집에 가서 내 걸로 만드는 작업들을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문제를 푸는데 맞는 문제보다는 어떤 문제에 더 집중해야 된다? 틀린 문제. 그래서 틀린 문제를 다시 반복해서 풀면서 내가 왜 틀렸는지를 바로 잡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수업 시간 전에 반드시 강의 유인물이 있는지 확인하시고요. 인강에 참여하신 분들은 자료실에 강의 유인물 올라와 있는지 확인하시고 준비하시고 수업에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질문 있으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에 들어오셔서 질문에 하셔도 되겠고, 인강에 참여하신 분들은 질문방 이용하셔가지고 질문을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아동간호학의 개념입니다. 아동간호학의 개념은 그렇게 많이 중요하지는 않습니다. 자, 정의에서 보면은 특히 두 번째, 출생 시부터 어디까지? 청소년기까지죠. 그래서 우리가 아동의 발달 단계에서 출생부터 청소년기까지.